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학교 가는 한남대교를 건너고 있습니다. 염색 수업에서 어, 염액을 추출하는 시간인데요. 어, 이 시간은 저에게는 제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 된 것 같아요. 염액을 추출하고 그 향을 맡고 그리고 그 시간들 안에서 기다리고 또 살펴보는 그 시간들이 저에게는 음, 인생을 알려주는 귀한 시간이 되었답니다. 어, 듣지 않아도 되는 수업이었지만 이 자연으로 추출하여서 자연의 소재 안에 어, 염색을 하는 이 시간이 너무 귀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, 고생을 무릅쓰고 수업을 신청하게 되었는데 어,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수업입니다. 그리고 어느 날의 소확행, 또다시 학교에 도착했어요. 아침에 자료를 찾기 위해서 찾았던 음, 새벽 공기가 참 좋았던 시간이라 담아보았는데요. 새소리도 그리고 곳곳에 피어있던 꽃들도 제 눈 속에 꾹꾹 담고 싶어서 어, 한참을 바라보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빗소리도 봄비는 어, 떨어지는 소리가 참 맑은 것 같아서 좋아합니다. 음, 그리고 저에게 있어서 독서의 시간은 어, 굉장히 빼놓을 수 없는 귀한 시간인데요.
음, 정중로 음, 육팔사일 님, 이칠공이 님, 비 오는 저녁 행복하게 듣고 있어요.
어, 이 시간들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어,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고 그리고 어, 깊고도 울림이 가득한 작가들의 이야기, 그리고 고전에서는 깊은 철학을 어, 삶 안에 녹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어, 읽고 읽고 또 읽게 되는 것 같아요.
오칠일이 님, 이렇게 열 분께 커피 쿠폰 지금 바로 휴대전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제 고추 몇 포기를 심었는데 마침 비가 와서 참 좋아요. 단비가 될 것 같습니다. 육육일구 님, 비 오는 저녁 화이트 와인 한잔하며 듣고 있어요.
여러분에게도 책을 읽는 시간이 어, 삶의 씨앗이 되고 열매가 될 수 있도록 어, 필요한 책을 잘 골라서 어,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하에 어, 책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요.
칠공삼팔 님, 댄 포겔이 부릅니다. Rhythm of the Rain.
중간중간에 제가 좋았던 책 소개도 조금씩 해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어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